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그 중에서도 루나클래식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crypto 시장 그래도 분위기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제, 어제 또 살짝 내려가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오늘은 다시 또, 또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네, 뭐 이거 올라간 게 아니고 이만큼 올라간 거죠. 계속 좋아지는 분위기 뭐 연출을 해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더 좋은 그런 이슈들 계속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전체 지금 crypto 시장 어쨌든 꾸준하게 어쨌든 상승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상승 무드가 있기 때문에 네, 이거를 사람들이 뭐 어쨌든 좀 급하게 올라갈 거를 기대를 하고, 뭐 저도 급하게 한번 이게 이슈화 되고 지금 루나클래식이나 이 전체 분위기를 사람들이 알아차리기만 한다면은 상당히 급한 어떤 가격 변화를 보여주지 않을까 저도 생각을 하는데, 네, 우리 그건 이제 뭐 저만의 생각인 것 같고, 전체 crypto 시장이나 또 이 커뮤니티 내부적으로 이걸 바라보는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아직 메리트를 대단하게 느끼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뭐 계속 지켜보죠. 지금, 지금 이렇게 제가 <laughs> 영상 준비하는 중에도 또 한 이 정도만 가격이 움직여줘도 뭐 상당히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튼 지금 진행 중인 이런 상황들, 어떤 일들 벌어지고 있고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내부적으로 어떤 이슈들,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거 일단 뭐 내부적인 이슈들, 제가 뭐 여러분들이 다른 데서 보기 힘든 내용들 이런 것부터 먼저 전달을 해드려야겠죠. 일단 비엘브이 랩스 어, 케이와이씨 인증 받았으니까 우리 이제 거버넌스 모듈 이거 변경하는 거 개발할 텐데 우리 인증해줘라, 우리 인정해줘라, 우리 이거 개발, 루나클래식 개발하겠다 라고 비엘브이, 비엘브이 랩스가 지원을 했었고, 거기에 대해서 어, 통과가 됐습니다. 어, 잘 통과가 돼가지고, 네, 이거죠. 비엘브이 랩스 통과가 잘 됐고요. 어, 다음 주부터 바로 이제 작업을 시작한다고 하니까 한번 진행되는 내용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뭐 비엘브이, 비엘브이 랩스는 자기들은 커뮤니케이션도 잘할 거고, 뭐 보고서도 잘 설명을 할 거고 보여줄 거고 이런 이야기들, 제뉴인 랩스와는 다르게 더 잘하는 그런 개발팀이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아무튼 이것 관련돼서 뭐 좋은 소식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미러 프로토콜, 네, 소각하는 거 지금 여기에서 지금 뭐 이 제안서가 통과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뭐 페일이라는 뭐 처음 보는 그런 경우의 수가 나왔죠. 그래서 페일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지금 뭐 뭐가 잘못됐으니까 다시 올려라 해가지고 다시 올렸는데, 이번에는 잘 통과가 되겠죠. 이번에는 뭐 여기서도 사실 통과가 됐었는데 페일이 뜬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아직 뭐 지금 네, 지금 아직까지는 뭐 yes가 별로 <laughs> 많지 않은 듯하게 보이는데 차후에 사람들이 투표를 하면은 기존과 다름 없는 그러한 제안서라는 게 확인이 되면은 네, 더 투표가 잘 되겠죠. 그리고 더 yes로 많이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이 앵커 프로토콜 소각 관련돼서도 사람들이 좀 뜨뜻미지근한 그런 반응이었었는데, 네, 사실 이게 진짜 저, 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앵커 프로토콜 이렇게 제안서 투표하는 것만으로 진짜 이게 소각이 될까 했었는데 되게 놀랐었죠. 이게 진짜로 될까 했었는데 진짜로 이게 소각이 되면서 아, 이 커뮤니티의 투표가 이렇게 파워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어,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정말 경험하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더 많은 수의 오히려, 어, yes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이 비엘브이 랩스도 그렇고, 네, 미르 프로토콜도 그렇고 앞으로 지금 이 거버넌스 이 진행 내용이 어떻게 보면은 루나 클래식의 그런 앞으로 있을 일들을 보여주는 로드맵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요런 일들 이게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오고 어, 패스된 거랑 뭐 리제, 이렇게 거부된 거랑 이런 것들이 다 일일이 눈에 다 보이니까 아주 편하네요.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기도 좋고 그렇습니다. 이런 내용들. 그리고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이제 음, 뭐 응원하는 글들 당연히 많이 있고, 이 바이넨스 지금 월 말이 가까워오다 보니까 바이넨스 관련돼 가지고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좀, 좀 엉뚱한 뉴스들이 많이 나와요. 사실은 바이낸스라는 멘트, 바이낸스라는 이름, 그 네이밍 때문에 사람들이 이걸 많이 사용을 하고 싶어 하는데, 어쨌든 뭐 바이넨스 뭐 이것 관련돼 가지고 지난 시간에도 제가 어제죠. 어제 여러분들에게 뭐 설명을 해드렸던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바이낸스가 테라루나 클래식 소각 메커니즘을 개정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개정했다고 나왔잖아요. <laughs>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개정하지 않았어요. 개정된 게 아니고 사람들이 바꾸면 어떡하냐. 루나클래식 이렇게 많이 소각이 되는데 이거 너무 많이 소각되고 이러니까 어, 바이낸스에서 이거 이런 소각 정책이나 이런 걸 바꾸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이나 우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커뮤니티나 사람들이 이런 걸 쉽게 막, 막 이야기를 하니까 그런 내용들이 있더라라는 내용들을 전달을 한 거고, 당연히 뭐 이런 거, 이런 변화된 내용은 없습니다. 이게 있었으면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렸겠죠. 그리고 네, 그것 이외에도 이제 다른 소각건들이 꾸준하게 있다, 이런 내용들 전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네, 뭐 루나클래식 응원하는 글들 당연히 많이 나오고 있죠. 다 이거 응원하는 글들입니다. 그리고 루나클래식 관련된 새로운 페이지들, 또 루나클래식 관련된 뭐 엘투, 또 그런 다른 기업들, 다른 서비스들 이런 것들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도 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면은 제가 또 그런 내용도 추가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네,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이넨스 관련돼 가지고 지금 월 말이 가까우니까 이런 이야기들 그냥 키워드 키워드를 뽑아서 이런 이야기들, 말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뭐 그런 내용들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런 걸로 뭐 너무 이렇게 오해를 일부러 좀 불러일으키는 부분도 있지만은 아무튼 사람들이 응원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하고 있다. 그 정도로 이해, 이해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바이넨스 계속 나오죠. 그리고 비엘브이 랩스 네, 관련돼서도 사람들이 열심히 투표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테라 얼라이언스 모듈, 네, 루나 클래식이 그냥 자체적으로 독립적으로만 잘 나가고 지금 잘 좋아지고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이런 체인들이랑 연계가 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해주고 그런 가능성을 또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그런 상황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거 또 다른 뉴스도 또 있어요. 이게 네, 요거는 오늘 이제 새롭게 올라온 또 뉴스입니다. 언론에서 나오, 이야기하고 있는, 언론에서 지금 루나 클래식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시선이라고 보면 되겠죠. 테라루나 클래식이 주요 제안을 통과했습니다. 통과시켰습니다. 오, 이게 <laughs> 주요 제안 이렇게 나오니까 뭔지 되게 궁금하죠. 네, 사실은 뭐 비엘브이 랩스 제가 초반에 처음에 전, 전달을 해드렸던 그 내용인데, 루나클래식 가격 상승할 것인가, 바이낸스의 토큰 소각이 진행 중인 가운데 테라루나 클래식이 주요 거버넌스 및 안정성 제안을 승인하면서 루나클래식 가격이 상승할 것을, 것이라는 낙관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거버넌스 안정성을 강화하기 위한 제안이 승인되었습니다. 여기 어, 투표 방식을 변경을 하는 것도 있고 업그레이드 관련된 내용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뭐 밑에 내용 보면은 나와 있겠지만은 이 제안은 가격 변동성 속에서 어, 제한 예치금 가치를 어, 안정화하기 위해 오라클 모듈을 도입합니다. 도입할 그런 예정이죠. 업그레이드가 되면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루나클래식 가격은 제안 승인과 바이낸스 소각 메커니즘에 따라서 잠재적인 랠리를 예상을 합니다. 이렇게 루나클래식이 점점 더 좋아질 가능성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뭐 네. 여기서 지금 비엘브이 랩스가 업데이트하는 내용들, 이것에 대해서 제가 뭐 한번 전달을 해드리긴 했지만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여기에 지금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어, 비엘브이 랩스가 뭐 주도한 최근 승인된 제안서는, 제안은 거버넌스 모듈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거버넌스 이제 투표하는 방식을 이제 개선을 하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추가로 코스모스 생태계에 풍부한 어, 경험을 한 세 명의 개발자, 개발자들이 아주 어, 지금 루나 클래식에 처음 와가지고 이야기 뭐 이렇게 개발을 하고 일을 한다고 해가지고 초짜 개발자들이다 이게 아니고 그전, 그동안 이 코스모스에서 항상 개발을 해왔던 사람이고 현재 루나클래식 이 개발 환경에 대해서는 아주 익숙한 상황들이다. 익숙한 상황이고 아주 베테랑 개발자들이다 라는 내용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하여튼 뭐 이게 뭐 오라클 풀 관련된 이야기도 이야기를 하고, 지금 여기에 설명은 안 돼 있는데 네, 업그레이드 관련된 몇 가지 또 이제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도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고 할 계획이다 라는 내용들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루나클래식 나날이 좋아지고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이런 분위기, 지금 며칠 전에 있었던 그런 소각 관련된 이슈, 소각 관련된 소식 이런 것들도 있었고, 또 그 소각 이후에 아직 가격에 반영이 안 됐습니다. 이 소각된 내용이, 소각은 분명히 됐지만은 그 소각된 이 유에스티씨 소각된 내용이 이 차트에, 이게 유에스티씨 차트거든요. 네, 소각은 이런 어마어마한 소각이 이루어졌는데 차트에는 아직 반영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어, 이런 것들이 조만간에 가격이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차트의 움직임, 앞으로 좀 단기간에 어, 큰 차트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감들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바이낸스 소각 관련돼서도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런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좀 뭐 좀 경쟁적으로 루나랑 비교를 하면서 어, 루나 클래식은 뭐 가격이 더 오르는데 루나는 뭐 대단하게 못 올랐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 여러 가지 루나 클래식을 응원하는 글들이 대부분이죠. 그리고 소각 관련돼 가지고 어, 이번 이슈 아직 이게 차트에 반영이 되지 않았다는 내용들도 여전히 전달을 하고 있는 모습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앵커 프로토콜, 앵커 프로토콜이 소각이 된 내용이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이 미로 프로토콜, 아까 보셨듯이 이 미로 프로토콜 좀 있으면 이게 통과가 되겠죠. 통과가 되면은 어, 그때서야 이 전체 어, 이 소각 관련된 이슈가 좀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을까, 같이 이렇게 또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앵커 프로토콜, 미로 프로토콜 관련돼 가지고 제안서를 올렸던 해피캐티 크립토 관련돼 가지고도 이 해피캐티 크립토도 지금 좀 새로운, 기존에 자기가 앵커 프로토콜이랑 미로 프로토콜 이거 제안서 올려가지고 이렇게 했다 하고 뭐 공치사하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지금 다른 또 분위기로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리페깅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도 제 영상 댓글에다가 어, 리페깅만이 살 길이지, repegging이 진짜 빨리 돼야 돼, 이런 글들 많이 남겨주시는데 해피캐티 크립토도 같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지금 repegging을 빨리 해야 된다. 그리고 어, 중국의 유에스티씨 repeg를 일 달러로 올리거나 뭐 쓰레기통에 버리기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극단적으로 지금 빨리 repegging을 해야 된다. 지금 빨리 하지 않으면은 어, 이 루나클래식 체인이 네, 쓰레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면서 이거 빨리 repegging, 지금같이 좋은 시기, 지금같이 좋은 이런 찬스를 놓쳐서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충분히 일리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 repegging에 대한 좀 구체적인 그런 좀 뭔가가 있긴 있어야죠. 이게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repegging의 기회라는 게 자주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 번 계속 시도해 볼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안전장치를 충분히 걸어놓고 repegging을 하려면 해야겠죠. 어느 정도 가격 조금 움직이는데 사람들 막 갑자기 막 뭐 팔고 막 고래가 막 장난치고 뭐 이런 거 하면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제 정상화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위험성을 제거할 수 있는, 다시 depegging을 방어할 수 있는 안전장치를 최대한 걸어놓고 이런 시도를 해봐야겠죠. 네, 어, 아무튼 오늘 루나클래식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전체 crypto 시장 관련돼 가지고 조만간에 있을 큰 상승을 기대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것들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어제 그제 있었 어제 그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렸던 그런 상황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루나클래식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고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준비한 내용들은 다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드렸고, 어, 지금 루나클래식이 아무튼 좋은 분위기로 계속 가고 있고, 또 매일매일 또 새로운 그런 이슈들, 그리고 어 이미 정해져 있는 이슈지만은 이미 이렇게 로드맵이 잡혀가지고 움직이는 이슈지만은 이, 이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 이 일이 이런 소각이 이루어졌을 때 어떤 또 차트의 움직임이나 어떤 그 다음 또 효과를 가져올지 이런 것들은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사실 닥쳐봐야지 그 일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하면서 매 순간순간들을 어 저도 좀 관심, 관, 더 관심 있게 지켜보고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발빠, 발빠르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 여러분들이랑 같이 즐거워할 수 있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